민선 팔 기 출범 직후부터 오산시 제일 호 세일즈맨을 자처하며 세교 삼 공공주택지구 선정을 위해 고군분투한 이권재 시장의 칠전 팔 기 도전정신이 현실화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십오일 주택공급 활성 방안의 후속 조치로 중장기 주택공급 기반 확충을 위해 오산 세교 삼 지구를 신규 공공주택지구 대상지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러한 발표에 앞서 이 시장은 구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과 이한준 엘에이치공사 사장과의 정책간담회 자리를 수차례 이어왔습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십육일 시청 물향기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세교 삼 공공주택지구 선정 현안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세교 삼 공공주택지구 대상지 선정이 드디어 결실을 맺었습니다. 세교 삼 공공주택지구는 서동 일원의 면적 백삼십일만 평 규모로 삼만 일천 가구가 들어섭니다. 예측되는 인구수는 십만 명가량입니다. 해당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지구지정, 이천이십육 년 지구계획 승인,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최초 사전 청약 및 주택 인허가 이천이십구 년 착공으로 진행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사업 지구에 편입되는 토지주들의 권익 보호와 재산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현실적인 보상 대책과 재정착 방안을 마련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자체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충분한 자족시설, 광역교통계획, 녹지 공간 및 여가, 체육, 문화 기반시설이 충분히 확보되도록 하겠습니다. 세교 이 공공주택지구와 광역교통계획이 연계 보완 가능하도록 국토교통부, 엘에이치와 지구재정 및 계획, 계획 수립과 과정부터 적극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오산시의 개발은 엘에이치, 지에이치 같은 거대 도시공사와 민간이 주도적으로 진행해 왔으며 이로 인한 오산시 여건을 고려한 사업 추진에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전문성을 바탕으로 우리 시에 맞는 체계적이고 공공성이 확보된 도시개발을 추진하여 난개발을 방지해야 합니다. 우리 시 개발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도시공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적정한 사업 규모와 자본 건전성을 최우선으로 내실 있게 운영한다면 공사는 안정적으로 정착 가능할 것입니다. 세교 삼 공공주택지구 대상이 선정에 이어 금명간에 오산도시공사도 출범시켜 오십만 자족형 커넥트시티 오산을 만듭시다. 경제자족도시로 성장한 더 큰 오산을 만듭시다.